자작나무 숲에 들다. 전영임. 자작나무 아래서는 편지를 쓰고 싶다. 아슴이 멀어져간 옛사랑 데려와서 빛바랜 이름 석자를 불러본다. 나지기. 자작자작 걸어가면 거기쯤 가지려나. 사람을 사랑하다 사랑을 사랑할 때 풀잎을 품은 이슬도 한양 그냥 좋았던 숲에 이는 바람 등에 그 이름 보내본다. 한 획 그을 때마다 그대가 먼저 와서 나 또한 보고 싶었다. 그 말 얹어줄까봐.